이 제품은 최신 아이폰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되는 OLED 디스플레이와 3D 터치 스크린 디지타이저입니다. 뛰어난 해상도와 선명한 색감을 자랑하며 터치 반응이 민감하고 부드러워 원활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교체가 필요한 경우 손쉽게 장착할 수 있어 기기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배드 픽셀 문제를 최소화하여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을 유지하며 강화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품질이 유지됩니다. iPhone X부터 최신 모델까지 폭넓게 호환되어 다양한 고객 요구를 만족시킵니다. 휴대용 어군탐지기 1080p 4.3인치 LCD 화면을 탑재해 물속 생태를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낚시 카메라입니다. 15m 케이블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 가능하며 120도의 넓은 시야각과 조절 가능한 적외선 및 백색 조명 기능으로 야간이나 흐린 수중에서도 효과적인 탐지가 가능합니다. 사용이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으며 호수나 보트, 얼음 낚시 등 다양한 낚시 환경에 적합합니다. 실제 사용자는 물속에 넣어보지 않았지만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WOZOBUI 래칫팅 조합 렌치 세트는 6mm에서 22mm까지 다양한 크기를 지원하며 flex head가 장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크롬 바나듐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 휴대가 편리한 가방이 포함되어 정리와 보관이 용이하며 ratchet 핸들의 부드러운 작동감 덕분에 작업 효율성이 높아 많은 한국 사용자들에게 만족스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믿을 수 있는 품질로 일상적인 수리 작업이나 전문적인 공구 활용에 모두 적합한 필수 아이템입니다.